오늘 우리가 함께 이야기 나눌 주제는 바로 전해질입니다. 많은 분들이 전해질이라고 하면 왠지 어렵고 낯설게 느끼실 텐데요. 사실 우리 몸의 건강과 직결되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에게는 더욱 각별한 관리가 필요하죠. 어쩐지 땀을 많이 흘리고 나면 기운이 없어서 스포츠 음료를 마시곤 했는데 그것도 전해질 때문이었냐고요? 맞습니다. 정확히 보셨어요. 우리 몸의 수분과 전해질은 마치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수분 보유량이 줄어들고 갈증을 느끼는 감각도 무뎌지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수분과 전해질 균형을 맞춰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해질 왜 중요할까요? 자, 그럼 이제 전해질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전해질은 우리 몸에서 전기적인 신호를 전달하고 근육과 신경 기능을 조절하며 체액 균형을 유지하는 등 정말 다양한 역할을 합니다. 대표적인 전해질로는 나트륨, 칼륨, 칼슘, 마그네슘 등이 있죠. 생각보다 훨씬 중요한 거였죠? 네, 맞습니다. 만약 전해질 균형이 깨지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단순히 피곤하고 힘이 없는 것을 넘어 근육 경련, 부정맥, 심하면 의식장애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 무더위나 겨울철 건조한 환경에서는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입원하게 되거나 응급실을 방문하게 되면서 그만큼 의료비 지출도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평소의 전해질 관리가 곧 우리의 금융 건강을 지키는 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의료비 지출을 줄이는 것이 바로 현명한 재정관리의 시작이니까요. 이런 거 드세요. 전해질 보충식품. 그렇다면 우리 몸에 부족한 전해질을 어떻게 보충해야 할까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식품들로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수분 섭취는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목이 마르지 않더라도 틈틈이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특히 기상 직후, 식사 전후, 운동 후에는 꼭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 생수 외에도 보리차, 현미차 등 곡물차도 좋은 선택입니다. 물은 우리 몸의 혈액순환을 돕고 노폐물 배출에도 필수적입니다. 수분 섭취만으로도 많은 질병을 예방하고 활력을 유지할 수 있으며 이는 곧 병원 방문을 줄이는 경제적인 효과로 이어집니다. 둘째, 칼륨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세요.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돕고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바나나, 감자, 고구마, 시금치, 아보카도 등이 좋은 칼륨 공급원입니다. 특히 바나나는 휴대하기도 편리하고 간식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바나나를 제일 좋아해서 자주 먹습니다. 셋째, 칼슘과 마그네슘도 중요합니다. 칼슘은 뼈 건강뿐만 아니라 신경 기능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우유, 요거트, 치즈, 두부, 멸치, 브로콜리 등을 통해 섭취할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과 신경 안정에 도움을 주며 견과류 아몬드, 캐슈넛, 씨앗 유호박씨, 해바라기씨, 통곡물, 다크 초콜릿에 풍부합니다. 이 영양소들을 충분히 섭취하면 골다공증 예방은 물론 숙면에도 도움이 되어 삶의 질을 높여줍니다. 넷째, 자연적인 나트륨 섭취를 위해 소량의 소금을 포함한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세요. 정제되지 않은 천일염이나 죽염 등을 소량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거 드시지 마세요. 주의해야 할 식품과 습관. 자, 그렇다면 반대로 전해질 균형을 해칠 수 있는 것들은 무엇일까요? 이 부분도 금융 건강과 직결될 수 있으니 꼭 기억해 주세요. 첫째, 가공식품과 인스턴트 식품은 줄이세요. 이런 식품들은 나트륨 함량이 지나치게 높아서 오히려 전해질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고혈압, 심장병 등 성인병의 원인이 되며 이는 장기적으로 막대한 의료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간편하다는 이유로 자주 섭취하는 것은 우리 몸과 지갑 모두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과도한 설탕 섭취를 피하세요. 단 음료나 과자류에 들어있는 설탕은 몸속 수분을 오히려 빼앗아가 탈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당뇨병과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을 높여 의료비 부담을 가중시킵니다. 셋째, 과도한 음주를 자제하세요. 알코올은 이뇨작용을 촉진하여 체내 수분과 전해질을 배출시키고 탈수를 유발합니다. 어쩌다 한번 즐기는 것은 괜찮지만 습관적인 과음은 건강은 물론 재정에도 큰 손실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넷째, 카페인 섭취를 조절하세요. 커피나 녹차 등의 카페인 음료도 이뇨작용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적당한 양은 괜찮지만 너무 많이 마신다면 물 섭취량을 늘리는 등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전해질 관리는 미래를 위한 현명한 투자. 어르신 여러분, 전해질 관리는 단순히 오늘 하루의 활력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는 건강한 노년, 즉 금융적으로도 건강한 노년을 위한 아주 중요한 투자입니다. 병원에 덜 가고 약을 덜 먹고 활기찬 일상을 유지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자산 증식이 아닐까요? 꾸준한 전해질 관리를 통해 만성질환을 예방하고 삶의 질을 높이며 의료비 지출을 현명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을 생활 속에서 조금씩 실천해 보세요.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미래를 더욱 풍요롭고 건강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